안녕하세요. 오늘은 울산 앞바다 그 거대한 파도 위에 세워질 미래 에너지 도시에 대해서 좀 깊이 파고 들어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울산저널 Q&A 기사를 보면서요. 세계 최대 규모가 될 수도 있다는 부유식 해상풍력 발전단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네, 맞습니다. 이게 울산시가 무려 6기가와트 규모로 추진 중인 사업이죠.
6기가와트? 상상만 해도 정말 대단한데요. 이 거대한 계획, 도대체 실체가 뭐고 왜 또 하필 울산인지, 그리고 이게 우리한테 어떤 의미가 있을지 오늘 좀 명확하게 짚어봤으면 합니다. 같이 한번 그 가능성을 파헤쳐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뭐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부유식 해상풍력, 이게 정말 말 그대로 거대한 풍력 발전기가 그냥 바다 위에 이렇게 둥둥 떠 있는 건가요? 이게 기술적으로 가능한 건지 좀 궁금하네요.
네, 기본적인 개념은 맞습니다. 근데 이게 뭐 그냥 아무렇게나 떠다니는 건 아니고요. 수천 톤이나 되는 아주 거대한 철 구조물, 이걸 이제 부유체라고 부르는데요. 그 위에 풍력 발전기를 딱 얹는 겁니다.
아, 부유체 위에요?
네, 그리고 이 부유체를 아주 강력한 강철 밧줄이나 쇠사슬 같은 걸로 해저 바닥에 단단히 박힌 앵커에 연결을 하는 거죠. 이걸 계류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아, 밧줄로 묶어두는 거군요.
그렇죠. 파도나 바람에도 제자리를 딱 지키도록 붙잡아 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다 위에 떠 있긴 하지만 정해진 위치에 아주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하, 바다 밑바닥에 닻으로 고정한다니 신기하네요. 근데 그래도 걱정되는 건 역시 자연재해, 특히 태풍 같은 거요. 그렇게 큰 게 엄청난 바람 불면 혹시 넘어지거나 아니면 뭐 화재 위험 같은 건 없을까요?
물론 안전은 정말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요, 국내 기업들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10메가와트 발전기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초속 70m가 넘는 강풍에도 견딜 수 있게 설계가 돼요.
초속 70m요?
네, 이게 어느 정도냐면 KTX 열차보다 더 빠른 바람이거든요. 근데 이 정도에도 버티게 만들고요. 사실 풍력 발전기는 바람이 너무 세지면 보통 초속 한 25에서 30m 정도 넘어가면요. 오히려 안전을 위해서 자동으로 딱 멈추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아, 너무 세면 멈추는군요.
그렇죠. 오히려 평상시에 돌아갈 때 날개가 받는 힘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내부에는 자동 소화 시스템 같은 것도 다 갖춰져 있어서 만일의 화재에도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야, 안전장치가 아주 철저하네요. 그럼 울산 앞바다에는 실제로 어느 정도 크기의 발전기들이 들어서는 건가요? 그 6기가와트를 채우려면 진짜 꽤 많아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기술 발전 속도가 워낙 빨라서요. 이미 뭐 12메가와트급은 상용화 단계에 와 있고 글로벌 기업들은 날개 길이가 115m가 넘는 그런 15메가와트급 발전기도 개발 중입니다.
115m요? 와.
네, 국내 기업들도 이제 8메가와트급 또 10메가와트급, 이것도 날개 길이가 100m가 넘거든요. 이런 것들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울산 단지에는 아마 최소 8메가와트나 10메가와트급 이상의 대형 발전기들이 주로 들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에 10메가와트급을 기준으로 한다면요. 6기가와트 목표를 달성하려면 대략 한 600기 정도의 발전기가 필요하다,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600기. 와, 진짜 말씀하신 대로 바다 위에 도시가 생기는 그런 느낌이겠네요. 그런데 그 8메가와트, 10메가와트 하는 이 발전 설비 용량이라는 단위가 정확히 어떤 의미이고 실제 전력 생산량하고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건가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이신데요. 10메가와트라고 하면 그 발전기가 이론적으로, 그러니까 최적의 조건에서 1시간 동안 최대로 생산할 수 있는 전력량이 10메가와트 C라는 뜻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건 이용률이에요.
이용률이요.
네. 왜냐면 바람이라는 게 늘 같은 세기로 부는 게 아니잖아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보통 태양광 발전의 평균 이용률이 한 15% 정도 되고요. 육상에 짓는 풍력 발전이 한 25% 수준입니다.
아, 생각보다 낮네요.
그렇죠. 그런데 울산 앞바다는 평균 풍속이 초속 8에서 9m 정도로 아주 우수해요. 이게 세계적인 수준이거든요. 그래서 실제 측정 데이터랑 인공지능 예측 같은 걸 종합해보면 이곳의 이용률은 45% 이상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와, 45%면 엄청 높은데요.
네, 굉장히 높은 편이죠. 이걸 바탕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면요. 10메가와트짜리 발전기 한 기가 1년 동안 생산하는 전력량이 대략 한 39,420메가와트 정도 됩니다.
39,420. 감이 잘 안 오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나라 4인 가구 기준으로 봤을 때 약 1만 가구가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정말 엄청난 양의 전기입니다. 발전기 한 대가요.
와, 발전기 한 개가 1만 가구 1년 사용량이라니 그 잠재력이 정말 실감이 나네요. 그러면 이 발전단지가 들어설 정확한 위치는 어디고 전체 면적은 대략 어느 정도나 되는 건가요?
위치는 울산항에서 동쪽으로 한 60km 정도 떨어진 먼바다입니다. 수심이 한 100m에서 200m 정도로 좀 깊고요. 해저 지형인 대륙붕이 넓게 잘 발달해 있어서 이게 부유식 공법에는 아주 딱 맞는 조건이죠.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람 자원도 아주 풍부하고요. 또 좀 흥미로운 점은 예전에 동해 가스전이 있던 위치랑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 가스전 시설을 나중에 해상 변전소 같은 걸로 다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오, 기존 시설 재활용도 가능하군요. 면적은요?
전체 단지 면적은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요. 대략 울산시 전체 면적하고 비슷하거나 조금 더 넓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만한 면적이 바다 위에, 와, 진짜 상상 이상으로 거대한 프로젝트네요.
그럼 그 6기가와트라는 전체 규모, 아까 원전 5, 6기 정도 설비 용량이라고 하셨는데 이게 실제로 생산되는 전력량으로 보면 파급력이 어느 정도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6기가와트라는 설비 용량 자체도 물론 어마어마하지만 이게 연간 생산하는 전력량으로 환산해 보면 더 놀랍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용료 45%를 적용하면요. 연간 약 23.7 테라와트 C의 전력이 생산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23.7 테라와트 C.
네, 이 양이 어느 정도냐면요. 부산, 울산, 경남을 포함한 영남권 5개 시도에 있는 약 540만 가구, 전체가 1년 동안 쓰고도 남는 정말 막대한 양의 전력입니다.
영남권 전체 가구가 쓰고도 남는다고요? 와.
네, 단순히 전력 공급을 넘어서요. 이 재생에너지를 생산함으로써 연간 약 1,046만 톤의 이산화탄소 감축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소나무로 한 19억 그루를 심는 것과 같은 효과예요.
19억 그루요?
네, 그리고 정부가 2030년까지 해상풍력 목표치를 12기가와트로 잡고 있는데 그 절반을 울산 혼자서 달성하게 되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와, 영남권 전체 사용량에 소나무 19억 그루 효과라니 정말 스케일이 다르네요. 그런데 이 어마어마한 프로젝트 당연히 돈도 엄청 들겠죠? 보니까 비용이 무려 36조 원으로 추산된다고 하던데요. 이 막대한 자금은 다 어디서 나오는 거고 누가 투자하는 건가요? 이거 혹시 뭐 세금이 들어가는 건 아니겠죠?
아, 그 점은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36조 원이라는 비용은요, 전액 민간 투자로 조달됩니다.
아, 다행이네요.
네, 공적 자금, 그러니까 세금이 투입되는 사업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2019년에 울산시하고 그 에퀴노르나 쉘 같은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이 포함된 5개 컨소시엄하고 투자 협약을 다 맺었습니다.
5개 컨소시엄이나요?
네, 이 투자사들은 벌써 수년 전부터 라이다라고 하는 그 바람 상황을 측정하는 장비가 있거든요. 그걸 설치해서 아주 정밀하게 바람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해 왔어요. 울산시의 역할은 이런 민간 투자를 잘 유치하고 또 이 투자가 지역 경제 활성화나 산업 생태계 조성, 그리고 핵심 기술 확보로 이어지도록 지원하는 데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전액 민간 투자라니 안심이 되긴 하는데 근데 그 투자사들 명단을 보니까 해외 에너지 기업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분들이 왜 이렇게 멀리 한국, 그것도 울산 앞바다에 이렇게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려고 하는 걸까요? 뭔가 좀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여기서 이제 핵심을 좀 짚어봐야 하는데요. 이 투자사들 중 상당수가 사실은 전통적인 석유나 가스 기업들입니다.
아, 그래요? 석유회사가 풍력에?
네, 기후위기 시대가 오면서 이 기업들도 생존하고 또 미래 에너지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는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전환해야만 하는 어떻게 보면 좀 절박한 상황인 거죠.
특히 해상 풍력 중에서도 수심이 깊은 먼바다에 설치할 수 있는 이 부유식 기술이 앞으로 미래 시장의 핵심이 될 걸로 보고 있어요.
왜 부유식이죠?
왜냐하면 먼바다로 나갈수록 바람 자원이 훨씬 더 풍부하고요. 또 육지에서 멀어지니까 소음이나 경관 문제 같은 그런 갈등에서도 비교적 자유롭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은 바로 이 차세대 부유식 시장의 주도권을 딱 잡기 위해서 가장 잠재력이 큰 곳 중 하나로 울산을 전략적인 거점으로 선택한 겁니다.
아하.
그리고 울산시 입장에서도 뭐 작은 규모로 단지를 만들어서는 파급 효과가 좀 작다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이 투자사들한테 오히려 대규모 단지를 역으로 제안하면서 이 부유식 해상풍력의 설계부터 제조, 설치, 운영까지 이 모든 과정에 걸친 거대한 시장 자체를 울산이 선도하겠다. 이런 아주 야심찬 목표를 세운 겁니다.
아, 그러니까 글로벌 에너지 기업들의 어떤 생존 전략하고 울산시의 미래산업 육성 의지가 딱 맞아떨어진 결과로 볼 수 있겠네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왜 다른 여러 해안 지역이 아니라 유독 울산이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의 최적지로 꼽히는 걸까요? 울산만이 가지는 강점, 이게 좀 궁금합니다.
울산은 뭐랄까 부유식 해상풍력에 필요한 조건들을 정말 종합 선물 세트처럼 갖춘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종합 선물 세트요?
네. 일단 첫째는 앞서 계속 강조했지만 세계적인 수준의 우수한 바람 자원, 그리고 부유식에 딱 맞는 수심과 해저 지형을 가졌다는 거고요. 둘째는 그 수천 톤짜리 거대한 구조물을 만들어서 바다로 내보낼 수 있는 아주 잘 갖춰진 배후 항만 시설이 있다는 겁니다.
항만 시설 중요하겠네요.
그렇죠. 셋째는 뭐 현대중공업이나 세진중공업처럼 이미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 세계적인 기술력과 풍부한 건조 경험을 가진 기업들, 그리고 관련 부품 공급망이 울산에 다 모여 있다는 점입니다. 넷째는 이 큰 구조물을 만들려면 철강이 많이 필요한데 그 철강 조달이 쉽고 또 기존의 발전소들이 많아서 이미 잘 구축된 송배전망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있고요.
아, 송전망도 중요하군요.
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만든 전기를 안정적으로 소비해줄 대규모 국가산업단지가 바로 옆에 있다는 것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정말 절묘하게 결합되어서 울산을 최적지로 만든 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정말 여러 조건이 딱 맞아떨어지는 곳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우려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해외 자본이나 기술이 좀 주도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잖아요. 특히 터빈 같은 핵심 부품 국산화는 아직 좀 더디다고 하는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건설하면 결국 외국 기업 좋은 일만 시키고 뭐랄까 국내 산업 발전에는 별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소위 국부 유출 논란 같은 거 말이죠. 국내 기업 참여나 일자리 창출은 실제로 어떻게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그 부분 상당히 중요한 지적입니다. 그 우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죠. 해상 풍력 발전기라는 게 크게 보면 바람을 받는 날개, 블레이드, 그리고 그 안에 발전기가 들어있는 nacelle, 이걸 지지하는 기둥인 타워, 그리고 이 전체 구조물을 바다에 띄우는 부유체로 구성되거든요.
여기에 또 해저 케이블이나 변전소 같은 것도 필수적이고요.
네.
사실 터빈 기술 자체는 아직 해외 선진 기업들이 좀 앞서 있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이 부유체라던가 타워, 해저 케이블 같은 하부 구조물 분야에서는 우리나라 기업들, 특히 울산에 있는 조선해양 기업들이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요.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울산시하고 투자사들 그리고 현대중공업, 세진중공업 같은 국내 주요 기업들이 2021년에 아주 중요한 업무 협약 MOU를 체결했습니다.
어떤 협약인가요?
바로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공급망 구축 및 국산화에 관한 협약인데요. 이 협약의 핵심 내용은 사업을 추진하는 모든 과정에서 울산 지역 기업을 최우선으로 참여시키고 또 지역 인재를 우선적으로 채용하며 국산 기자재 사용을 장려한다는 겁니다.
아, 지역 기업과 인재 우선이군요.
네, 그러니까 돈과 일자리가 최대한 지역 안에서 돌 수 있도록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약속인 셈이죠. 이게 단순히 뭐 하청을 주는 개념이 아니라 기술 이전을 포함해서 같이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 약속이 있다면 좀 안심이 되는데요. 그러면 실제 일자리 창출 효과는 어느 정도로 예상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숫자가 좀 있을까요?
일자리 효과는 정말 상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미국의 국립재생에너지연구소 NREL에서 만든 제다이 모델이라는 분석 도구가 있는데요. 이걸 활용해서 추산해보면 보통 해상풍력 1메가와트당 약 35명 정도의 고용 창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1메가와트에 35명이요?
네, 그럼 울산의 6기가와트 규모라면 단순 계산으로도 누적해서 21만 명 규모의 일자리가 가능하다는 예측이 나오는 거죠.
21만 명이요?
와, <laughs> 네. 물론 이건 건설부터 운영까지 전체 주기에 걸친 숫자입니다. 건설 단계 한 2, 3년 정도 걸릴 텐데요. 이때는 부유체나 타워, 케이블 같은 걸 만들고 설치하는 데 대규모 인력이 필요하고요. 근데 더 중요한 건 그 이후 20년 이상 계속될 운영 및 유지보수 O&M 단계입니다.
운영 단계가 더 중요하다고요?
그렇죠. 배후 항만단지에는 관련 부품 생산 공장이나 조립 공장 같은 게 들어설 거고요. 특히 이 O&M 분야에서는 정기적으로 점검도 해야 하고 수리도 해야 하고 이런 일들을 위해서 상당한 규모의 전문 인력이 꾸준히 필요하게 됩니다. 뭐 일각에서는 제2의 조선해양 산업이라고 부를 만큼 그 잠재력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수중 구조물 점검을 위한 다이버 인력 수요도 엄청나게 늘어날 수 있겠죠.
21만 명이라니. 정말 지역 경제에는 엄청난 활력이 되겠네요. 하지만 또 다른 중요한 이해관계자분들이 계시죠? 바로 어민들인데, 어민들 걱정도 클 것 같아요. 전통적인 황금어장을 잃게 된다, 이런 반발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분들하고 같이 살아갈 방안, 상생 방안은 좀 마련이 되고 있나요?
네, 어민들의 우려는 정말 중요하고요. 사실 상생 방안 없이는 이 프로젝트 자체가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우선 좀 긍정적인 측면부터 말씀드리면 이 풍력 구조물이 물속에서 인공어초 역할을 해서 오히려 물고기 같은 어족 자원이 더 풍부해지는 효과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 오히려 물고기가 모인다고요?
네, 실제로 제주도 탐라 해상풍력이나 일본 고토시 사례에서도 주변 어획량이 늘었다는 그런 보고들이 있고요. 또 단지 내부에 양식장을 만들어서 운영하는 방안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어민분들이 단순히 어떤 피해 보상 대상이 아니라 이 사업의 파트너로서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트너로서요?
네. 예를 들면 주민 참여형 모델이라고 해서 어민들이 발전 사업에 지분을 투자해서 수익을 나눠 갖거나 아니면 사업자가 발전기금을 만들어서 어민 소득 증대나 복지 사업을 지원하고 또 어민들이 직접 단지를 관리하는 선박을 운영한다거나 그 안에서 양식장을 운영하는 등등 아주 다양한 상생 모델을 적극적으로 찾아봐야 합니다. 결국은 갈등을 잘 조정하고 서로 신뢰를 쌓는 게 핵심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민들과의 상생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계획은 이 풍력단지에서 나오는 전기로 그린 수소까지 생산한다는 점인데요. 이건 또 어떤 방식으로 가능하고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건가요?
이건 이제 에너지 전환이라는 더 큰 그림하고 연결되는 건데요. 재생에너지라는 게 아시다시피 날씨에 따라서 생산량이 좀 들쭉날쭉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다 보면 전력 수요보다 생산이 더 많아질 때가 있는데 이때 남는 전기를 그냥 버릴 수는 없으니까요. 이 잉여 전력을 이용해서 물을 전기분해해서 수소를 만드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는 탄소 배출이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걸 그린 수소라고 부르는 거죠.
아, 남는 전기로 수소를 만드는 거군요.
맞습니다. 울산의 대기업 중 한 곳이 이 부유식 해상풍력하고 연계해서 2030년까지 1.2기가와트급의 아주 대규모 그린 수소 생산 공장을 짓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생산된 그린 수소는 뭐 선박 연료로 쓰거나 발전용 연료, 아니면 수소 트럭이나 지게차 연료, 그리고 우리가 타는 수소차 충전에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활용도가 높네요.
네, 추산을 해보면요. 2030년에 울산 해상풍력 발전량의 한 20% 정도를 활용한다고 가정하면 연간 약 8만 4천 톤의 그린 수소를 생산할 수 있다고 해요. 이 양은 수소차 약 56만 대를 1년 동안 운행할 수 있는 양입니다. 그러니까 미래 청정 에너지 생태계를 만드는데 아주 핵심적인 연결고리가 되는 셈이죠.
이야, 남는 전기로 수소까지 만든다니 정말 미래지향적인데요. 자, 그럼 이 모든 것들이 울산이라는 도시에 궁극적으로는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요? 울산은 아시다시피 제조업 중심 도시인데 이 해상풍력이 소위 말하는 RE100, 사용 전력 100%를 재생에너지로 충당하는 것, 달성에 얼마나 기여하고 또 지역산업 경쟁력에는 어떤 영향을 줄 거라고 보십니까?
울산에는 자동차, 조선, 석유화학, 비철금속 같은 우리나라 주요 산업들이 다 모여 있잖아요.
이 산업들이 쓰는 전력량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앞으로는 유럽연합의 CBAM, 탄소 국경 조정제도처럼 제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탄소 배출을 얼마나 했는지가 국제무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장벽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수출 기업들한테는 큰 문제죠.
맞습니다. 바로 이때 이 부유식 해상풍력에서 생산되는 대규모의 녹색 전기가 울산 기업들이 RE100 목표를 달성하고 이런 탄소 배출 규제를 넘어서 수출 경쟁력을 계속 유지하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업들이 발전 사업자하고 직접 전력 구매 계약 PPA를 맺어서 안정적으로 재생에너지를 공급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아, 기업들이 직접 살 수 있게 되는군요.
네, 이게 단순히 뭐 환경 규제에 대응한다는 차원을 넘어서 에너지 비용을 절감하고 또 새로운 산업 경쟁력을 확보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경제적인 파급 효과도 정말 막대해서요. 한 연구에서는 이 36조 원의 투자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무려 121조 원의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 이렇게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36조 투자해서 121조 부가가치. 와, 정말 엄청난 변화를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질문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이 단지 조성이 성공적으로 완료된다면 그럼 그 이후는 어떻게 될까요? 울산의 관련 산업은 계속해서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네, 이것은 그냥 한 번의 큰 프로젝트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울산이 미래 에너지 산업의 그야말로 글로벌 허브로 도약하는 출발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전 세계적으로 보면 부유식 해상풍력 시장은 이제 막 열리기 시작하는 단계거든요. 특히 미국 서부 해안이나 아시아 태평양 지역 같은 곳에서 앞으로 거대한 잠재 시장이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 해외 시장이요?
네, 울산이 이번 6 프로젝트를 통해서 세계 최대 규모의 단지를 건설하고 운영해본 경험, 그리고 기술력, 관련 인프라를 누구보다 먼저 확보하게 된다면 이 노하우를 바탕으로 앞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할 글로벌 부유식 해상풍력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경쟁 우위를 갖게 되는 거죠. 기존의 조선해양 산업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또 이와 연관된 수소산업이나 데이터 센터, 전력계통 같은 다양한 미래 산업으로 확장해 나가면서 울산 경제의 지속 가능한 성장 엔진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네, 울산 부유식 해상풍력 프로젝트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한번 파고들어 봤습니다. 36조 원이라는 민간 투자 규모부터 시작해서 6기가와트라는 압도적인 규모, 원전 5, 6기에 맞먹는 전력 생산량, 또 21만 개라는 일자리 창출 가능성, 그린 수소 연계, 지역 산업의 RE100 지원, 그리고 글로벌 시장 선도 잠재력까지 정말 거대하고 여러 층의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 모든 가능성들을 우리가 이야기했지만 결국 그 속에서 우리는 또 중요한 질문을 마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복잡하고 거대한 전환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단순히 기술적인 어려움뿐만 아니라 어민분들이나 환경단체, 지역사회 같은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잘 조화시키고 그 갈등을 관리해 나갈 것인가.
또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 진정한 지속 가능성을 확보하기 위한 울산만의 창의적인 해법은 과연 무엇일까? 어쩌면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 자체가 기술 개발만큼이나 중요한 도전이 될 거고요. 또 다른 지역이나 다른 나라에도 시사점을 줄 수 있는 아주 소중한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들이 청취자 여러분께서 울산 앞바다에 펼쳐질 이 거대한 변화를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또 그 의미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로운 탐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